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공부하는 축구생 김캡텐이랍니다. 축구로 어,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혹시 대표님 축구 교실을 창업한 계기가 있, 있으실까요?
일반 취업보다는 내가 이 사회에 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라고 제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어, 어른들을 가르치는 성인 축구가 없었어요. 한 십 년, 십일 년 전이죠. 근데 아, 그걸 한번 해보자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이제 축구 관련된 컨텐츠로 블로그도 하면서 이제 축구 교육을 하면서 이제 축구 교실을 창업하게 됐습니다.
혹시 대표님 다양한 일을 하고 계시는데 혼자서 운영을 하고 계시는 건가요?
네. 아닙니다. 저는 이제 제, 제가 이제 좋아하는 어, 제가 뭐 존중하는 제 코치님들 두 분 계시고 또 저희 마케팅 담당이라든지 어떻게 보면 어, 티엠피에 어떻게 보면 전체적으로 관리하는 또 우리 친구가 있어서 총 네 명으로 어, 차량 쌤들까지 있는데 그렇게 보면 한 다섯 명 이렇게 있습니다.
혹시 그러면 이렇게 축구 교실을 운영하기 위해서 창업 비용은 얼마나 드셨나요?
네. 어, 사실 뭐 이것 또한 저희가 짓고 그런 거 아니고 임대를 하는 거지만 보통 처음에는 사무실 필요해서 사무실 임대했던 그런 보증금 한 이백오십만 원 정도 하고 뭐 자동차 하고 뭐 그때는 처음에는 직원분들도 없었으니까 처에, 처음에 한 뭐 구장료 임대료까지 하면 제가 볼 때는 한 사백에서 오백 정도? 어, 축구 용품도 사야 되니까 그 정도가 들었던 기억이 나네요.
세 개.
네, 다 일곱 명이네.
대표님과는 어떤 관계이신가요?
아, 저는 이제 대표님의 영상 편집을 또 담당하고 있고, 각종 인스타나 페이스북, 에스엔에스 홍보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대표님과 함께 일하고 계시는 직원분이신가요?
어, 대표님께서는 이제 같이 일하는 동료라고 이제 막 자주 말씀하시지만, 저는 또 이제 제 생각은 또 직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수업은 어떤 학생들이 오나요?
어, 지금 첫 수업은 어, 저희가 중학생들이 옵니다. 네.
몇 명 정도 오나- 오나요?
원래는 한 열 몇 명 되는데 애들 시험 기간이 가지고 오늘 한 일곱 명, 여덟 명 이렇게 올 것 같아요. 기간이 안 맞고.
축구 교실을 운영하시면서 어려운 점은 없으신가요?
네. 어, 일단은 이번에 코로나 십구가 와서 조금 코로나십구가 와서 조금 이제 좀 경제적으로 좀 쉽지 않았죠. 근데 이게는 아무리 제가 뭐 노력을 해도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좀 힘들었고, 다른 부분은 뭐 모르겠어요. 다른 부분은 뭐 부모님을 상대한다든지 이런 걸 다른 분들이 힘들어 하시는데, 저는 너무 사람 대하는 걸 너무 재밌어 하고 좋아해서 부모님이라든지 뭐 다른 분들 이렇게, 이렇게 제가 뭐 대하고 할 때 그, 그, 거기에는 크게 문제는 없었습니다.
이거는 대표님이 따로 운영하시는 에스엔에스 채널인가요?
네, 저희가 개인 채널이고, 저희가 개인 채널에 어떻게 보면 좋은 얘기도 하고 저희가 조금 어떻게 보면 활동하는 모습들, 자료라든지 그런 것들을 좀 보내드리고, 이제 이거는 또 저희가 운영하는 티엠피 있는 또 이게 또 이제 개인 그건데 축구 같은 것도 이제 공유하고 자료들을 올리고 있습니다. 자, 출발! 자, 멈추자. 재현아, 뒷발 이렇게 해야지. 일자로. 그렇지.
대표님이랑 같이 나오셨던 것 같은데 같이 살고 계시나요?
아, 같이 살고 있진 않고요. 저는 이제 집은 대전이고 이제 필요할 때마다 내려오고 있습니다.
대전에도 축구 교실이 많을 텐데 꼭 진주에서 대표님과 같이 축구 교실을 운영하는 이유가 있나요?
아, 이제 대표님의 철학이 저한테 가장 와닿아서 이제 대표님과 계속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축구만 가르치는 것보다 아이들이 올바른 사람으로 성장하기 위해서 가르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항상 말씀하시는데 그 점이 저한테 와닿았던 것 같습니다.
아, 시작! 고고고고. 프리, 더 프리. 아, 김정호! 아, 이거! 이용, 이용! 재훈아! 정기! 재훈아! 희상아, 희상아! 헤이! 아, 정규! 아이, 괜찮아, 괜찮아. 아, 정우가! 어!
방금 아이들이랑 같이 어떤 수업을 하신 거예요?
네. 아, 금방은 우리가 쉽게 말해서 뭐 운동할 때 웜업이라 하는데, 그냥 애들이 경기하는 걸 좋아하니까 게임으로 좀 땀을 몸에 신체적으로 좀 열어 올리는 그런 이제 준비 운동 같은 걸 이제 한 겁니다.
그러면은 경기를 하면서 아이들한테 어떤 긍정적인 영향이 있을까요?
네. 어, 쉽게 말해서 축구는 혼자 하는 게 아니고 같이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제가 볼 때는 어떻게 하면 우리 동료를 이용을 해야 될까? 그런 판단할 수 있는 것들, 그리고 경기를 통해서 애들이 많이 넘어지거나 뭐 다치거나 하면 또 동료니까 챙겨줘야 되고, 또 요런 사회성이 저는 또 이렇게 발달하고 애들이 좀 성장하는 데 도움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재현이 없을 때
대표님만의 축구 운영 어떤 노하우나 특별함이 있을까요?
수업할 때 보면 세워두는 사람이 잘 없어요. 지금 프로그램은 어쩔 수 없이 일 대일로 해서 기다리지만 한 번에 애들이 이제 기다린 사람 없이 효율적으로 수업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그리고 제가 할 수 있는 노하우, 음, 사람을 대하는 방법, 아이들을 편하게 그, 그러니까 제가 얘기할 때 보면 누구야 이름을 안 부르거든요. 행님이라고 보통 얘기해요. 뭐 초등학교 일 학년 때도 행님이라는데 그냥 아이들 눈높이에서 저는 최대한 이제 맞추려고 노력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애들이랑 좀 친구처럼 지내는, 그, 그래서 애들이랑 좀 조금 터놓, 터놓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더 친밀해지고 선생님들하고도 조금 저하고도 이제 유대관계가 좀 깊고, 그렇게 제가 수업하는 게 좀 저만의 방법인 것 같아요. 혹시 어, 요거만 할 거야? 아니야. 상대가 조금이라도 딱 팔 쓰고 조금 떨어지면 빨리 들어서야지. 그 다음에 바로 시작. 오케이?
어, 대표님이 행님이라고 부르던데 많이 친하신가요?
예, 뭐 초등학교 때부터 봤으니까.
여기 축구 교실만의 장점이 있다면?
어, 재밌, 재밌고, 또, 네, 재밌어요.
그 아까 축구를 하시는데 너무 잘하시는데 축구를 꼭 잘해야만 이런 축구 프로그램을 운영을 할 수 있을까요?
네. 아니에요. 음, 엄청 잘할 하면 좋죠. 좋은데 그래도 축구를 지도를 하려면 기본은 이제 시범은 보여야 되는 거니까 제가 볼 때는 그 정도 실력은 돼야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 보면 음, 일반 축구 선수 출신이 아니더라도, 물론 저도 뭐 선수 경력이 많은 건 아니지만 그런 분들 축구 이 가르치는 거 많이 하시는 걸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도 기본은 어느 정도 돼야지만이 애들한테도 더 뭔가 보여줄 수 있고 제대로 된 교육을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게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자, 인사! 감사합니다.
선생님 차 타요?
어, 노란 차 타. 또 끊어졌어? 끊어놓고. 평일반에 육 학년 형아가 있거든. 그, 그거는 그 형아한테 칠 번을 주자. 대회 나가면 그 형아가 주장을 차려놨는데 쌤은 돈이 해주고 싶지. 근데 돈이가 삼 학년 때 가갖고 육 학년한테 야, 줄 서! 이렇게 하게 아직 그 정도는 안 되잖아, 맞지?
줄 서!
어, 가갖고 어, 은지야, 니 줄 서라! 이렇게 하면 좀 그렇다 해가 맞지? 그러니까 도훈이는 팔 번 좋으니까 도훈이 팔 번 하자. 알았지? 팔 번도 쌤 어릴 때 번호야. 제라드 알아? 제라드 축구선수. 제라드 번호 팔 번이야. 알겠지? 도훈이 팔 번 하자. 알겠지? 그럼 다 누구 또 해결해야 돼요?
아이들이랑 무슨 얘기 하고 계신 거예요?
아, 저희가 이제 겨울 지나서 봄에 유니폼 맞출 건데 이제 사이즈하고 애들 번호 하고 싶은 거, 보통 번호를 이제 정해놓고 던지는 게 보다는 그래도 애들이 하면 애착을 가지니까 자기 번호에 대해서 그 얘기를 좀 했습니다. 자, 다리 벌리고 저 밑에서부터 자, 쭉 넘어가자. 쭉. 어.
야! 선생님 막아!
아, 이것 봐, 봐봐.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 맞지? 맞아, 맞아.
아, 선생님, 제가 선생님 좋아해서 하는 거예요.
영재, 아프지 말고 지금.
우리 축구 교실만의 특별한 장점이 있을까요?
장점이라고 하면 제 생각에는 개인적으로 이제 아이들이 이제 공만 잘 차고 그런 게 아니라 공보다는 이제 아이들 인성 부분, 그 사회성 함양이라든가 그런 부분에 중점 맞춰서 뭐 저도 아이들이 잘못한 게 있으면 확실하게 바로잡고 혼낼 때도 있고, 뭐 애들이 공을 잘 차는 것보다 먼저 친구들이 좀 더 바르게 자라는 게 좀 중요하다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좋고, 그 다음에 또 감독님이랑 저랑 이제 비슷한 철학을 가지고 이제 아이들이 계속 공을 찰 거니까 와서 뭐 저희가 뭐 어떤 플레이를 하겠다 싶으면 그 플레이를 이제 아이들부터 시작해서 하면은 성인반까지 올려서 좀 더 확실하게 아마추어 축구에서 확실한 색깔을 드러낼 수 있도록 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이거 다 녹았잖아요.
네, 대표님.
네.
지금은 어떤 수업을 하러 오셨나요?
아, 지금은 어, 꽃미녀 에프씨라고 우리나라 여성 지적장애인 국가대표 축구팀입니다. 가자, 은지 보여줘! 드리블해! 아, 은지야! 이렇게 서 있으면 어디로 가야 돼요? 여기로 가야 된다, 손.
이쪽, 이쪽.
자, 자신감 있게 틀려도 돼. 여기로 가도 된다, 손. 그럼 왜 일로 가야 돼?
골대 가운데서 해야지.
그렇지. 그렇지, 빨리 와! 은지 빨리 와!
고비, 고비.
그렇지, 때려! 속도 올려. 아, 마무리까지 해봐. 고! 영미야, 코치 이렇게 서 있어. 어디 갈래? 더 빨리 가, 더 빨리 가. 메시 많어, 지금. 지금 코리안 메시 많어.
원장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의령사랑의 집 원장이면서 여기 어, 여성 지적장애인 축구팀 의령 꽃미녀 에프씨 감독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꽃미녀 에프씨에 대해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의령 꽃미녀 에프씨는 이천십이 년도에 창단됐고요. 어, 대한민국 최초의 여성 지적장애인 축구팀입니다. 현재는 어, 선수 십사 명이 활동하고 있고요.
꽃미녀 에프씨 팀이 지적 장애인분들로 구성되어 있는 팀으로 알고 있는데 특별한 훈련 방법이 있을까요?
네. 음, 그러니까 지적장애인하고 뭐 비장애인의 좀 구별을 좀 두자면 어, 레벨 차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뭐 똑같은 패스 훈련을 해도 설명을 음, 그냥 뭐라고 해야 돼, 원래 할 때는 오에서 칠 정도의 사이라고 한다면 우리 꽃미녀 에프씨 분들한테는 뭐 이에서 삼. 예를 들어서 뭐 발바닥 트래핑을 하면 어 그냥 우리가 비장애인 분들한테는 발바닥으로 잡으세요라고 얘기를 하지만 어, 우리 꽃미니 에프씨 분들한테는 우리 뭐 예를 들어서 뭐 지혜야, 저 우리 어, 자전거 타봤잖아. 그럼 자전거 페달 밟는 느낌으로 공을 잡으면 돼. 이렇게 비유를 많이 듭니다. 그러면 우리 어, 꽃미니 에프씨 분들이 더 쉽게 와닿을 수 있고, 그 부분이 제일 어렵고 고민도 많이 했었는데 어, 오 년 육 년 하다 보니까 그래도 음, 누구나 조금 쉽게 알아듣게끔 제가 좀 설명을 하고 노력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대표님, 지금 축구 교실 몇 년 정도 운영하셨나요?
네. 어, 올해가 십일 년 차입니다. 네네.
십일 년 차시면은 굉장히 오래 했다고 볼 수 있는데 앞으로 더 몇 년 정도 더 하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네. 네네. 어, 제 생각에는 그래도 뭐 다리가 움직이는 한은 계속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의 혹시 다른 계획들은 가지고 계시나요?
어, 조금 기존의 다른 축구 교실하고 다르게 어, 저는 좀, 좀 장애인이라든지 그리고 좀 사회에 좀 조금의 저희가 도움이 필요한 곳에 사람들한테 좀 스포츠로 좀 다가가고 싶어요. 그래서 그런 쪽으로 조금 계획을 해가지고 앞으로 또 운영을 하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